한국에서 요즘 정말 뜨거운 법이 하나 있는데요. 대형 건물의 아이티 안전을 지키자는 아주 좋은 취지로 만들어졌는데 이상하게도 국민 대다수가 사는 곳은 쏙 빼놓았다고 합니다. 오늘 슬라이드를 통해 이 논란의 아이티 유지보수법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 미스테리한 법 한번 파고들어 볼까요? 분명히 대규모 건물의 아이티 설비를 안전하게 관리하자 뭐 이런 좋은 생각에서 시작했을 텐데, 아니 도대체 왜 팔십 퍼센트나 되는 대부분의 건물은 대상에서 제외된 걸까요? 이상하죠?
이 논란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이 법이 처음엔 어떤 그림을 그렸는지부터 차근차근 살펴봐야 합니다. 목표 자체는 정말 좋습니다. 들어보면 아, 당연히 해야지 싶어요. 우리가 매일 쓰는 인터넷, 씨씨티비, 방송 설비 같은 복잡한 아이티 시스템을 이제 전문가가 제대로 감독하고 관리하게 하자는 거니까요. 취지는 정말 나무랄 데가 없죠.
그런데 문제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취지는 좋은데 법이 실제로 적용되는 방식이 좀 이상하거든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문제가 뭔지 그냥 한눈에 딱 들어오실 겁니다. 보세요. 법의 적용을 받는 건물 고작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럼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요? 그냥 예외예요. 안전을 위한 법이라면서 다섯 곳 중에 네 곳은 우린 괜찮아 하고 그냥 넘어가는 셈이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국민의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가 사는 아파트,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매일 가는 학교, 바로 이 공간들이 이 안전망에서 쏙 빠져 있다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것들인데 말이죠.
바로 이 지점 때문에 이 법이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냐, 이건 차별이다, 이런 강력한 비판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 법의 불공정함을 정말 기가 막히게 표현한 비유가 하나 있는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바로 이겁니다. 정말 와닿는 비유 아닌가요? 다른 중요한 건물 안전법들이랑 비교해보면 이 법이 얼마나 유별난지 바로 알 수 있어요. 소방법? 당연히 모든 건물에 적용되죠. 전기안전법? 말할 것도 없고요. 심지어 비교적 최근에 생긴 기계설비법까지도 예외가 없는데 유독 이 아이티법만 아, 넌 빼고 하면서 특정 건물을 콕 집어서 제외해버린 겁니다.
문제가 이게 다가 아닙니다. 비슷한 법인 기계설비법이랑 나란히 놓고 보면요. 이 새로운 아이티법이 얼마나 깐깐하고 융통성도 없는지 알 수 있어요. 기계설비법은 기존에 일하던 분들이 적응할 수 있도록 삼 년 동안 임시로 관리자 역할을 할 수 있게 해줬거든요. 근데 아이티법에는 그런 거 없습니다. 경력 인정도 훨씬 좁아서 사실상 기존 인력은 자격을 따는 게 거의 불가능하게 만들어놨다는 비판까지 나옵니다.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이상한 법이 만들어진 걸까요? 그 뒷이야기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사실 전형적인 정치적 타협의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대형 건물을 다 포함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아이고, 우리 돈 없다, 비용 부담이 너무 크다 하면서 아파트 주민들이랑 학교 쪽에서 엄청나게 반대를 한 거죠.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맞습니다. 목소리가 제일 컸던 이 두 그룹이 법 적용 대상에서 쏙 빠지게 된 겁니다. 자, 그럼 법에서 빠져나가지 못한 나머지 이십 퍼센트의 건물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들에겐 갑자기 엄청난 책임과 비용이 떨어진 셈입니다.
법 시행도 바로 되는 건 아니고요. 보시는 것처럼 건물 크기에 따라서 앞으로 몇 년에 걸쳐 단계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비용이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법에서 요구하는 고급 기술자를 외부 업체에 맡기면요. 일 년에 천삼백만 원 이상이 그냥 나가는 거예요. 건물주 입장에서는 정말 큰 추가 비용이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관리자 인건비만 나가는 게 아니라 법에서 정한 성능 검사를 한번 받을 때마다 백만 원이 넘는 돈이 또 들어갑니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비용인 거죠.
게다가 그냥 아무나 뽑아서 관리자로 앉힐 수도 없어요. 법에서 건물 크기별로 고급 기술자, 특급 기술자 이렇게 자격 기준을 아주 빡빡하게 정해놨거든요. 그러니까 비판하는 쪽에서는 이게 뭐 사실상 수십 년 동안 그 건물에서 일해온 기존 직원들은 아예 관리자가 될 생각도 하지 말라는 거대한 장벽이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결국 상황이 이렇게 된 겁니다. 모두의 안전을 지키자고 만든 법이 어쩌다 보니 일부 소수에게만 무거운 짐을 지우는 법이 되어버린 거죠. 좋은 의도로 시작했지만 정치적 타협을 거치면서 이건 그냥 차별 아니냐는 비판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 공공의 안전을 위한 법이 만약 모두에게 공평하게 적용되지 않는다면 과연 그 법이 진짜 효과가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